알투스 English 2021학년도 수특 독해 연습 지구핵 시리즈 1강의 마지막 지문 함의 문제. 키포인트는 다문화 자료를 도입하는 총체적 음악교실 수업. 변형문제 포인트 5개 다 해당 가능하니까 맨 마지막에 다시 한번 반드시 확인해 주십시오. The cultural area is where the sky is truly the limit. 하늘이 진정한 그 한계인 곳입니다. 어디 가요? 문화적 영역. 뭐에 있어서? 음악에 있어서. 조금 의미 잘 안 들어오시지만 하늘이 한계예요. 한계가 limit가 없다란 얘기입니다. 없는 곳이에요. 문화적 영역, 어떤 문화적 영역? 음악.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여러분이 아시는 우리나라 음악만 해도 얼마나 많은가요? 전 세계에 또 얼마나 많은 나라들이 있나요? 180개 이상인 나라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there are countless examples. 사례들이 엄청나게 많죠. 음악의 사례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음악은 훌륭한 wonderful avenue, avenue 길이에요. 길. 길은 뭘로 쓰인다고요? 방법이죠. To introduce cultures. 문화를 소개하는 방법이 훌륭한 방법이에요. From around the world, 전 세계 문화를. The many recordings depicting the traditional music of each culture. 여기까지 쭉 간 이유가 주어죠. 주어는 recordings 여기에 걸리니까 are예요. 많은 음악, 많은 녹음들인데 depicting 그리는 거예요. 음악이 그린다니까 들려주는 거죠. 전통 음악, 각 문화의 전통 음악을 선보이는 많은 녹음, 많은 음악이 are readily 쉽게 available 가용해요. 가능해요. For teachers to add 선생님이 뭐 하기에 가능하냐면 더하기에 가능해요. To their collection 수집 목록에 집어넣는 게. 선생님들이 수집 목록에 뭐 하러 집어넣겠습니까? 학생들에게 가르치기 위해서 집어넣겠죠. 또한 musical recordings of the various instruments from countries around the world. 뭔가 길지만 별 내용은 없습니다. 음악적 녹음, 음악, 음악적 녹음, 음악입니다. 그 다음에 다양한 악기, 전 세계 다양한 악기의 음악 녹음. Provide children with an auditory and visual representation of culture. 문화의 representation, 재현입니다. 그냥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문화를 재현하느냐? Auditory, 청각적인 재현, 그 다음에 시각적인 재현을 제공하는 거죠. 아이들에게. 쉽게 얘기하면 in various instruments, 저희 음악 사물놀이 생각해 보십시오. 사물놀이. 꽹과리 소리 나죠. 북소리 나죠. 그 다음에 징소리 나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런 걸 시각적으로도 보여줄 수 있죠. It is important to include. 그래서 to include, 포함하는 것이 중요해요. 아까 여기 다문화 자료를 도입하는 총체적 음악교실이니까 다문화 얘기 나옵니다. An equitable balance. 똑같은 얘기예요. 동등한 밸런스. 동등한 밸런스. 그러니까 한쪽에 치우친 밸런스가 아니라 동등한 밸런스를 포함하는데 동등한 밸런스, 다문화적 material, 다문화적 자료의 동등한 밸런스. 여기는 어떤 자료일까요? 음악 자료겠죠. In the classroom, 교실에서는요. 뭐 하기 위해서? To ensure that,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이거를 담보하기 위해서, 이거를 보장하기 위해서 each child's heritage is represented. 모든 각각의 아이들이니까 모든 아이들로 가겠습니다. 모든 아이들의 heritage, 유산, 전통이에요. 전통. 아까 traditional 여기 나왔죠. 전통. 유산이 재현되는 걸 보장하기 위해서, 그리고 모든 아이들이 노출되게 하는 걸 보장하기 위해서 뭐에 노출돼야 되냐면 다른 문화의 전통에 노출돼야 된다는 얘기죠. A, B, C, D 쭉 해서 Z까지 있으면 A 문화, A라는 아이의, 아, 문화가 너무 많네요. A, B, C까지만 하죠. 다문화긴 하지만 A 아이의 문화도 보여줘야 되고 B 아이도 문화도 보여줘야 되고 C 아이의 문화, 음악적이요. 음악도 보여주면 A에게는 다른 문화들이 노출되는 거고요. B에게는 A, C가 노출되는 거고요. C에게는 당연히 A, B의 문화가 노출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Equitable balance of multicultural materials. 이걸 포함하는 거죠. Today, 그 이유는 사실 뒤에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나오는 이유가 사실은 뭐 여기 뒷부분 보장하기 위해서 여기서도 이게 빈칸으로 고를 수 있지만 뒤에도 여기 holistic classroom method, 여기 총체적 음악교실 수업, 이게 총체적 교실 수업 방법 얘기하는 겁니다. 총체적 교실 수업 방법이 draws and builds upon what the child already knows. 이 총체적 학습 방법 설명하는 건데요. Draws, 끌어오는 겁니다. What the children already know. 이미 아이가 아는 것. 자기 음악이니까 A라는 문화 자기 거는 알겠죠. B, C는 모르는 거예요. 그 다음에 builds upon, 아는 거에 끌어와서 거기에서 발전시킨다는 겁니다. 아는 걸 끌어와서 발전시켜요. 물론 이 BC에게는 모르는 거겠죠. 근데 B 음악을 들려주면 B가 아는 걸 끌어와서 발전시키게 되는 거겠죠. 그 다음에 여기에 분사 구문입니다. 참가 engaging the child. 그 아이를 이 classroom method는 아이를 참가시키면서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대시 대시니까 지나가겠습니다. 아이를 참가시킨다는 거는 이런 얘기고요. And also addressing, 여기 이어지는 겁니다. And also라는 건 여기 engaging, 참여시키고 참여시키면서 그 다음에 다루면서 전체 아이들의 필요사항을 다루면서, 그러니까 A 자기 음악을 다뤄주는 것도 필요하지만 남의 음악을 다뤄주는 것도 필요한 거죠. 각각 아이들의 필요사항을 다 다룬다는 의미가 Holistic Classroom Method, 총체적 교실 학습 방법인 겁니다. 그 다음 여기에 대시 대시 나온 부분은 since one learns, 학생은 배웁니다. 제일 잘 배웁니다. 뭐가 어떨 때? When passion and interaction are at play. 열정과 상호작용이 at play, play 될 때, 플레이 버튼 누르면 작동되는 거죠. 이게 두 가지가 작동하고 있을 때, 열정하고 상호작용, 이게 작동하고 있을 때, 이게 지금 아이들을 참여시킨다는 의미입니다. 그럼 learning begins with the whole. 배움이라는 것이 시작하는데 전체와 함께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progresses, begins, progresses, 발전하는 겁니다. Through to analysis of the parts. 부분들의 분석에까지 progress, 발전한다는 얘기. 전체로 시작하는데 각각 부분들까지 분석하는 데에까지 이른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나서 finishes, 끝납니다. Full circle with the whole picture. 전체 circle 한 바퀴 돌아서 with the whole picture, 다시 부분으로 갔다가 다시 돌아서 전체로 온다는 얘기죠. 전체, 부분, 다시 전체, 이런 의미의 full circle, 이런 의미로 이해해 주십시오. 이걸로 해서 전체로 시작해서 부분 도달하고 다시 전체를 마무리하는 것. 이게 지금 learning이라는 얘기입니다. 그게 총체적 수업이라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음악과 관련해서 다문화적 음악 자료를 통해서 총체적 교실 수업, The Holistic Classroom Method, 이 부분을 설명하는 글이라서 사실은 약간 제 느낌상으로는 글이 약간 깔끔하기보다는 좀 지저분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수능 지문이라기보다는 내신 어법 지문으로는, 아, 내신 지문으로는 다뤄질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여기 답 찾기는 어렵지는 않으셨을 겁니다. 내신에서 변형 가능한 변형 포인트 깨끗하게 해서 짚어보시죠. 첫 번째 어휘 top 5 한번 그냥 꼽아볼까요? 노란색들이 다 나올 수도 있지만 limit, 아까 여기 당연히 제한이 하늘이 제한이에요. 하늘이. The sky is truly the limit. 이게 제한이니까 제한이 없다는 의미죠. 1번. 그 다음에 전통음악, 여기 아이들의 전통음악들을 들려준다는 의미고요. 그 다음에 balance 중요한 어휘죠. 그 다음에 총체적 교실 수업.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발전한다. 음악은, 배움이 전체에서 시작해서 부분으로까지 다 다루는 발전을 한다. 어휘 조금 중요한 어휘들입니다. 그럼 어법은 top 5 어떻게 될까요? 어법 녹색 중에 top 5는 truly. Truly가 꾸며주는 게 뭘까요? 이답니다. be동사를 꾸며주는 거 be동사지 않습니까? be동사예요. 동사를 꾸며주는 건 부사예요. be동사 다음에 나오는 형용사는 주어를 꾸며주는 주어를 보충해주기 때문에 보어기 때문에 형용사입니다. 자, truly. 여기 true 아닙니다. The sky is true 아니에요. Truly is 진정한, 진정한, 제한, 제약이다. 제약이답니다. 그 다음 여기 depicting, 예, depicting 분사 구문 능동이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that, ensure 다음에 접속 동사 다음에 나오는 to부정사지만 to부정사 다음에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지만 여기 나오는 동사적 성격이 있으니까 접속사 that이겠네요. 그 다음 여기에 있는 engaging은 분사 구문입니다. 분사 구문이니까 주어는 the holistic classroom method가 지금 관여시키는 거예요. 참여시키는 겁니다. 아이들을 참여시키면서 ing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finishes end에 걸리는 거죠. 여기에 begins, 그 다음에 progresses, finishes 다 s가 붙어야 되는 거죠. 주어가 learning입니다, 지금. 물론 제가 지금 어휘나 어법 중에 다섯 개만 선택해서 보여드리지만 그 외에 당연히 다른 어법들 부분도 수능에서 아니면 내신에서 내고자 하면 낼 수 있는 중요한 것들입니다. 여러분들은 다 확인하고 가 주셔야 합니다. 그 다음 빈칸은 이 부분 unequitable balance 이 부분 또는 multicultural materials 아니면 이거 두 개 합쳐서 31번 내지 32번 지문으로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부분입니다. 동등한 균형, 다문화적 재료의 자료, 음악 자료의 동등한 균형을 포함해야 되죠. 그 근거는 뒤에 뒷부분 읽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다루어져야죠. 총체적 교실 수업은 the needs of the whole child. 모든 아이들의 요구사항들을 다뤄야 되니까 균형이 있어야 되겠죠. 다문화적 material 자료들 간에. 이 부분도 되고 이 뒷부분도 되고 분명히 근거는 명확하게 있습니다. 다음 순서는 조금 약하지만 요거, 그 다음에 요거 아까 다 보여드렸죠. 그 다음에 어디 있는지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세 개 돼 있는데요. 세 개 돼 있습니다. 그 다음 삽입. 삽입은 여기 also가 있으니까요. also로 해서 명확하게 찾을 수 있는 부분을 넣는 게 좋겠죠. 그러니까 이쪽 부분 보면 순서 삽입보다는 이쪽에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휘어법 빈칸. 순서 삽입은 조금 약합니다. 자, 1강 끝났으니까요. 다음에는 2강으로 더 힘차게, 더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